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재미없는 이야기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내 경험, 내 자랑, 내 생각입니다. 우리는 내 이야기가 너무나 중요하고 특별하다고 생각하지만 안타깝게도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저 지루한 정보일 뿐입니다. 기억에 남는 스피치 정기안입니다.
그런데 왜 어떤 사람의 경험담은 영화처럼 흥미진진하고 어떤 사람의 이야기는 듣는 즉시 영혼이 가출할까요? 그 차이는 무엇을 말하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포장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바로 스토리텔링이라는 마법의 포장 기술이죠. 오늘 저는 여러분의 평범한 일상과 경험을 듣는 사람이 밤새워 듣고 싶어하는 한편의 블록버스터 영화로 만드는 스토리텔링의 세 가지 핵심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은 더 이상 TMT, 투머치 토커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스토리텔러로 거듭나게 될 겁니다. 면접, 발표, 데이트, 심지어 친구와의 수다까지 모든 상황이 당신의 무대가 될 겁니다. 첫 번째 공식은 모든 위대한 이야기의 심장, 바로 갈등 만들기입니다. 저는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했습니다. 이건 그냥 정보입니다. 지루하죠? 하지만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시작했지만 예상치 못한 위기가 닥쳤고 모두가 저를 비웃었습니다. 어떤가요? 갑자기 궁금해지지 않나요? 평온한 일상에 돌멩이를 던져 파장을 일으키는 법. 여러분의 이야기에 갈등이라는 후추를 뿌려 맛깔나게 만드는 비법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비법은 간단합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목표, 장애물, 그리고 위기입니다. 첫째, 명확한 목표를 제시하세요. 성공하고 싶었다처럼 막연한 게 아니라 삼 개월 안에 십 킬로그램을 감량해 바디 프로필을 찍는 것처럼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둘째, 그 목표를 가로막는 장애물을 보여주세요. 이 장애물은 외부에도 있고 내부에도 있습니다. 매일 밤 이어지는 야근이라는 외부 장애물과 타고난 의지 박약이라는 내부 장애물을 동시에 보여주는 거죠. 셋째, 결정적인 위기를 터뜨리세요. 잘 해나가나 싶을 때 회식 때문에 폭식해버린 날밤이나 인바디를 쟀는데 오히려 체지방이 늘어난 순간 같은 예상치 못한 위기가 닥치면 사람들은 어떻게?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라며 이야기에 완전히 몰입하게 됩니다. 자, 저는 다이어트에 성공했습니다. 라는 밋밋한 이야기가 이렇게 바뀝니다. 저는 삼 개월 뒤 바디 프로필을 예약했지만 매일 야근에 시달리는 의지박약 직장인이었습니다. 심지어 큰맘 먹고 피티를 끄는 첫 주, 가장 중요한 회식에 끌려가 폭식을 하고 말았죠. 그날 밤 저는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어때요? 훨씬 흥미진진하죠?
두 번째 공식. 듣는 사람이 내 이야기에 감정이입하게 만드는 주인공, 영웅 만들기입니다. 사람들은 완벽한 영웅이 아니라 결점이 많고 부족한 주인공이 역경을 딛고 성장하는 모습에 열광합니다. 나의 약점, 실수, 실패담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솔직하게 드러내세요. 그 인간적인 모습이 듣는 사람과 당신을 연결하는 가장 강력한 다리가 됩니다. 당신의 실패담을 가장 멋진 성공 스토리로 바꾸는 영웅의 여정 공식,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영웅 만들기 핵심은 결점과 깨달음입니다. 먼저 당신의 가장 큰 결점을 솔직하게 인정하세요. 예를 들어, 저는 너무 오만해서 다른 사람의 조언을 듣지 않았습니다. 또는 저는 실패가 두려워 아무것도 시도하지 못하는 겁쟁이였습니다. 처럼요. 이 결점이 바로 당신의 인간적인 매력 포인트가 됩니다. 다음으로 그 결점 때문에 모든 것을 잃을 뻔한 결정적 실패의 순간을 묘사하세요. 결국 제 오만함 때문에 팀원들은 모두 떠나갔고 프로젝트는 공중 분해되었습니다. 이 바닥을 치는 경험이 없으면 영웅의 성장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실패를 통해 얻은 깨달음을 공유하세요. 모든 것을 잃고 나서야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떠나간 팀원들을 한 명 한 명 찾아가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이 깨달음과 변화의 모습에서 사람들은 희망을 보고 당신을 응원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웅의 탄생입니다. 방금 알려드린 갈등과 영웅의 공식, 이것만 제대로 써도 여러분의 이야기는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내 이야기도 이렇게 재밌었나? 하고 깜짝 놀라게 되실 거예요. 제 채널에서는 이렇게 여러분의 말에 날개를 달아드리는 실전 압축 기술들만 알려드립니다. 이런 고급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잠시 멈추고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모든 말이 작품이 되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세 번째 공식입니다. 바로 그래서 어쨌다고? So what의 답하기입니다. 아무리 재밌는 이야기라도 듣고 나서 남는 게 없으면 그냥 시간 때우기일 뿐입니다. 이야기 끝에는 듣는 사람의 마음에 아하 하는 깨달음이나 나도 저렇게 해봐야지 하는 영감을 주는 한 방이 있어야 합니다. 당신의 스토리를 단순히 경험담에서 인생의 교훈으로 승화시키는 마지막 한 스푼 그 비법을 공개합니다. 마지막 한 스푼의 비법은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정의하고 그것을 보편적인 교훈으로 확장하는 것입니다. 첫째, 당신의 이야기가 담고 있는 핵심 메시지를 단 한 문장으로 정의해보세요. 예를 들어 완벽한 계획보다 중요한 것은 일단 시작하는 용기다. 또는 가장 큰 위기는 나 자신을 믿지 못하는 마음에서 온다처럼요. 이 문장을 먼저 정해놓고 이야기를 구성하면 메시지가 훨씬 명확해집니다.
둘째, 이야기의 클라이맥스가 끝난 후 이 한 문장의 메시지를 직접적으로 언급해 주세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제가 얻은 단 하나의 교훈은 완벽한 준비를 기다리다간 영원히 시작조차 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쐐기를 박아주는 겁니다. 셋째, 그 교훈을 듣는 사람의 삶과 연결시켜주세요. 나의 이야기에서 우리의 이야기로 확장하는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무언가를 시작하기 전에 너무 많은 고민과 두려움으로 망설이고 있진 않나요? 기억하세요. 오십 퍼센트만 준비되었더라도 괜찮습니다. 일단 첫 발을 내딛는 용기, 그것이 모든 변화의 시작입니다. 이렇게 하면 듣는 사람의 마음에 훨씬 깊은 울림을 남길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지루한 내 이야기를 명품 스토리로 바꾸는 세 가지 공식, 갈등을 만들어라, 결점 있는 영웅이 되어라, 그래서 어쨌다고에 답하라를 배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어떤 경험을 꺼내더라도 듣는 사람을 울고 웃게 만드는 강력한 스토리텔러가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최근에 겪었던 가장 시시콜콜한 경험, 예를 들어 버스를 놓친 일, 커피를 쏟은 일 하나를 골라서 오늘 배운 세 가지 공식을 적용해서 한 편의 짧은 스토리로 만들어 댓글에 남겨주세요. 가장 흥미로운 스토리를 써주신 분께는 제가 직접 피드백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얼마나 위대한 스토리가 될 수 있는지 함께 증명해 봅시다. 여러분의 모든 순간에 빛나는 이야기가 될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최고의 무기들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구독과 알림 설정은 꼭 해두셔야겠죠? 좋아요는 제게 스토리를 만드는 가장 큰 영감을 줍니다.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이 모든 스피치 기술의 최종 단계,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의 목소리는 무엇이 다른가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듣기만 해도 따르게 되는 목소리의 비밀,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이야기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숨겨진 이야기를 찾아드리는 스토리텔러 정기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